아, 씨발. 싫어. 안 나갈래요. 안 나갈래요.
정타비 고생했다.
제발, 제발요.
박수 박수.
안 나갈래. 데모스 진짜로? 아, 유백님.
내일 다시
네.
오승철은 진짜입니다.
난이도 낮춰드려요?
아니요. 저 이거 깨고 싶어요.
머사님이 응애 버전 깨면은 이 버전으로 올 수 있게 해달라는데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미야.
내가 게임 못해서 미안해. 아, 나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. 내 실력이 너무 끔찍해.
아, 고생했어. 근데 뭐라 하지마. 한 번만 더 해줄 수 있어.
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? 다른 콘텐츠 보고 싶을 텐데 미안해.
마지막에 깰 줄 알았는데 아쉽네. 너가 맞아.
내가 멀리엄에 꽂혀버려서 미안해.
오늘 그래도 우리한테 있는데 노력하는 모습이 가장 빛났어.
나 이거 너무 깨고 싶어. 붕대가 미안해.
내일은
나도 빨리 빨리 이거 끝내고 싶어.
내일 당직이라 방송 못 보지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.
나도 멀리엄 짜잔 하고 만난 다음에 정답이 너무너무 잘했어.
우리도 너가 깨는 거 보고 싶어.
나대라도 존나 받고 박수갈채를 받고 싶어.
자책하지 마. 아비야, 내가 너의 권력을 쳐.
아, 내가 말을 많이 못해서 미안해.
깨주면 안 되겠니?
오늘 소통도 많이 깨느라 소통도 많이 못하고 내가 오늘 한 게 대체 뭐야.
그래, 내일 빨리 깨고 동굴도 가보자. 보고 싶긴 하다.
시간을 보내는데
내일은 반드시 깨자. 안녕.
아비야, 아쉬운 대로 박수갈채만은 보고 싶다.
다들 잘 자요. Love you.
제발 6시부터.
내일 깨는 게 아니라 오늘 깨는 거지.
고마워. 사랑해. 고마워. 고마워. 사랑해. 고마워.